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마을 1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1111세대, 전용면적 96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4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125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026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마을 4단지 세종더샵 이미지입니다. 2019년 준공 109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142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마을 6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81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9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998세대, 전용면적 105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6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마을 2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592세대, 전용면적 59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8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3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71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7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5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7,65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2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345세대, 전용면적 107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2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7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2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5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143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반곡동 수루베마을 3단지입니다. 2019년 준공 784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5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13단지 트리쉐이드입니다. 2019년 준공 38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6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849세대, 전용면적 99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3,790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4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1015세대, 전용면적 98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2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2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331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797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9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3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1655세대, 전용면적 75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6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단지 힐데스하임입니다. 2018년 준공 555세대, 전용면적 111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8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667세대, 전용면적 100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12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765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9,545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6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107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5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855세대, 전용면적 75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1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363세대, 전용면적 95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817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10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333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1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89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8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8단지 더하이스트입니다. 2018년 준공 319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1단지 힐스테이트입니다. 2018년 준공 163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5단지 한양수자 NLCT입니다. 2017년 준공 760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1단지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2017년 준공 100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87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4단지 캐슬파밀리에입니다. 2017년 준공 1267세대, 전용면적 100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6단지 한신더 펜타힐스입니다. 2017년 준공 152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,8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대평동 해들마을 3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366세대, 전용면적 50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12단지 금성백조 에미지입니다. 2017년 준공 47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도담동 도램마을 11단지 반도유보라입니다. 2017년 준공 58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5단지 제일풍경채입니다. 2017년 준공 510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6,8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2단지 메이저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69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8단지 중흥에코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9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2,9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4단지 센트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649세대, 전용면적 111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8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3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10단지 더샵힐스테이트입니다. 2017년 준공 1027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5단지 메이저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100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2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1단지 메이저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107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3단지 롯데캐슬입니다. 2017년 준공 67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새롬동 새뜸마을 6단지 메이저시티입니다. 2017년 준공 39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3,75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1단지 중흥에듀카운티입니다. 2016년 준공 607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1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10단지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16년 준공 656세대, 전용면적 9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6단지입니다. 2016년 준공 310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,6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3단지 모아미래도 리버시티입니다. 2016년 준공 1211세대, 전용면적 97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9단지 중흥 S클래스 리버뷰입니다. 2016년 준공 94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,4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보람동 호려울마을 9단지 한양수자인와이즈시티입니다. 2016년 준공 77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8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소담동 새샘마을 2단지 한양수자인입니다. 2016년 준공 1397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7단지 중흥S 클래스 프라디움입니다. 2015년 준공 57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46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6단지 중흥S 클래스 프라디움입니다. 2015년 준공 887세대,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,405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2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22단지 에듀힐스입니다. 2015년 준공 440세대, 전용면적 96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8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8단지입니다. 2015년 준공 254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5단지 유승한내들입니다. 2015년 준공 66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3단지 대광로제비앙입니다. 2015년 준공 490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아름동 한신엘리트파크 범지기구단지입니다. 2015년 준공 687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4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20단지 호반베르디움 5차입니다. 2015년 준공 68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550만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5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5단지 중흥파크뷰입니다. 2015년 준공 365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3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7단지 골드클래스입니다. 2015년 준공 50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6단지 에듀그린입니다. 2015년 준공 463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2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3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종촌동 가재마을 4단지 센트레빌입니다. 2015년 준공 1623세대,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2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12단지 중흥S 에코타운입니다. 2015년 준공 452세대, 전용면적 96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도담동 도램마을 14단지 한림프레버입니다. 2015년 준공 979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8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6% 오른 금액입니다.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3단지 중흥에듀하이입니다. 2015년 준공 852세대, 전용면적 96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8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8% 오른 금액입니다.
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21단지 에듀포레입니다. 2015년 준공 406세대, 전용면적 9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